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서머너즈워. 자, 긴 말 필요 없죠. 모았던 거 한 번에 원기옥 터트려 봐야죠. 자, 주문서를 여태까지 안 쓰고 모은 이유가 있죠. 바로 콜라보. 자, 저의 결과는 어떨까요? 신비 주문서만 600장이 넘죠. 611장. 금방 씁니다. 이거 몇 분 안 걸려요. 자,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여기서 5성을 몇 개를 먹고 콜라보 캐릭터를 이렇게 몇 개를 먹을지. 콜라보 캐릭터도 5성을 먹어야죠. 5성을 노려봐야죠. 콜라보 캐릭터 4성은 거의 5성, 콜라보 캐릭터 5성들의 대명본이라고 생각하면 되니까 그것도 나쁘지 않아요. 이렇게 오, 가지마진 좋습니다. 계속 먹어봐야죠. 자, 531장, 벌써 거의 100장 가까이 벌써 뽑았고요. 드디어 5성 콜라보가 떴습니다. 바로 와우, 풍속성 풀피닉스. 풍속성 풀피닉스. 제가 또 풀 캐릭터를 철권으로 접할 때 풀로 접했었거든요. 지금은 화랑만 하지만 철권 굉장히 좋아합니다, 저도. 근데 아직도 10단 콤보를 못 쓴다는 거. 폴의 10단 콤보만 외우고 있거든요. 진짜 재밌어요, 철권도. 근데 지니까 재미가 없더라고요. 역시 게임은 이겨야 제맛이죠. 자, 철권 캐릭터들도 좀 좋은 녀석들이니까 이번에 좀 괜찮게 나왔으면 좋겠고요. 자, 이번에는 콜라보 캐릭터를 좀 5성을 좀 많이 뽑아서 좀 보여드렸으면 좋겠는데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저도 좀 두렵습니다. 그래서 역대까지 잘 끌어모았죠. 자, 좋은 소식이 좀 있었으면 좋겠고, 자, 벌써 반 정도 뽑았습니다. 371장 남았고 금방금방 뽑아요. 이거 순식간입니다. 이거 모으는 건 오래 걸렸어도 순식간이에요. 자, 그러니까 제발 콜라보 이벤트에서 좀 신비주문서 좀 많이 좀 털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화랑도 먹었네요. 뭐 한 두 장씩 주는 건 도대체 왜 주는 거예요? 10장씩 줘도 이렇게 안 나오는 거. 어? 10장씩 막 주세요. 그냥 때려서 막. 어차피 안 나온다니까요. 10장 갖고 티도 안 나요. 거의 뽑는 사람들은 신비 한 장이야 그게. 10번 뽑는 거 뭐 나와야 말이죠. 확률 보세요 지금. 뭐 100장에 5성 하나? 아, 그렇게 절대 안 나옵니다. 이거 뭐 뭔가 패치를 했는지 100장에 5성 하나? 말도 안 되죠. 제가 600장을 뽑으면서 5성이 몇 마리 나오나 보려고 했는데 벌써 230장이죠. 이제 220장. 5성은 한 번 떴습니다. 찬란으로 5성 한 번 뜬 거죠. 자, 좋은 소식이 없네요. 자, 계속 뽑아보겠습니다.
예전에는 100장 뽑으면 5성 하나 먹을 수 있다고 생각했던 시절이 있었죠. 오, 드디어. 야, 이건 뭡니까? 오, 좋습니다. 찬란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다행히 물피닉스도 가져가네요. 중복 뜰 뻔했네. 자, 계속 뽑아보겠습니다. 오, 바로 5성. 이럴수가. 찬란을 또 썼네요. 쌍중복이고요. 요것도 쌍중복이기 때문에 이런 쓰잘데기 없는 거. 오, 뭐야? 인드라까지. 맙소사. 중복이기 때문에 두 개를 갈아왔습니다. 찬란이 또 두 개가 생겼네요. 요번에 좀 잘 나왔네요. 뭐라고 좀 징징대야 또 잘 나와요. 확실히. 역시 이 게임은 징징거려야 돼. 그냥 쿨하게 있으면 안 돼. 엄청나게 징징거려야 좀 주더라고요. 이렇게. 자, 오, 콜라보. 아, 역시나 4성. 콜라보 캐릭터들은 4성이 떠도 나쁘지 않죠. 5성입니다 지금. 아, 맙소사. 마법교단 수호자. 자, 이 녀석은 바로 위쳐에서 녀석이죠. 불 위쳐. 그 녀석인데, 게롤트죠, 게롤트. 자, 이 녀석 가지고 있습니다, 저. 가지고 있습니다. 불속성 게롤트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두 녀석도 필요가 없습니다. 두 녀석도 갈아버려야죠. 자, 이렇게 해서 다시 갈고 왔고요. 찬란이 또 두 개네요. 자, 콜라보는 간간히 이렇게 소식이 오네요. 와우, 드디어. 오, 봉속성 화랑까지. 자, 이렇게 하면 저는 5성을 지금 콜라보 5성을 3마리. 자, 이렇게 해서 3마리 먹었고요. 그나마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거 지금 신비에서만 먹은 거기 때문에. 신비에서 하나도 못 먹을 줄 알았는데, 진짜 운 좋으면 2마리 먹겠네 콜라보 캐릭터 그랬는데, 그래도 3마리 건졌으면 잘 건진 거죠. 제가 또 찬란이 3장이나 있었거든요. 찬란이 지금 5성이 뜨면서 계속 중복이 떠서 지금 한 장이 남았네요. 그나마 운이 좀 좋았죠. 자, 저는 그나마 좋은 소식이었고요. 제법 괜찮게 먹은 겁니다. 이 정도면. 제가 옆에 아는 사람은 450장을 뽑았는데 콜라보 캐릭터 하나를 먹었더라고요. 5성이 딱 한 마리 떴어요. 말도 안 되죠, 진짜. 미친 확률입니다. 자, 비담을 뽑아주는데 번개가 한 번만 쳐도 저는 성공이라고 생각할게요. 아, 진짜 비담도 요즘에 번개가 너무 안 쳐요. 자, 제발 콜라보 캐릭터 아니어도 되니까 번개 한 번만 보여주세요.
야, 이거 좀 심각합니다. 이게 뭡니까? 제가 지금 이거 몇 장을 뽑은 거예요? 와, 설마 진짜로 안 줄 거야? 진짜 번개 한 번을 안 치네요. 비담. 이 비담 한 장의 값어치가 얼마나 높은지 아시죠? 자, 이거 진짜 욕이 나오는 상황입니다. 이거 이 정도면 욕해도 돼요, 솔직히. 거지 같은 게임. 자, 전설이 이만큼 있고요. 조각으로만 500장. 바로 찬란히 터졌는데 <laughs> 또 중복이죠. 쌍중복. 의미가 없다. 바로 또 갈고 오겠습니다. 자, 지금 콜라보 캐릭터가 이만큼 먹어져 있습니다. 요렇게. 제가 지금 현재까지 신비를 다 뽑아서 5성 3마리, 다른 것들은 4성이죠. 4성 콜라보 캐릭터 3마리. 나머지들은 다 중복이니까 4성들 중복은 어차피 많이 많이 먹어도 시작할 때 쓰면 되니까 전혀 문제가 없다. 요렇게 어차피 엄청나게 먹어도 좋습니다. 10마리 이상 먹어줘야 돼요. 이벤트 끝날 때까지 한참 먹어야 됩니다. 자, 어차피 그럼 데빌몬을 아끼는 거기 때문에 이번에 콜라보 캐릭터들이 좀 잘 빠져준다면 계속 쓸 것 같아요. 원체 외형이 너무 좋고요. 제가 또 화랑 캐릭터를 진짜 좋아하고 좋아하는 캐릭터들이기 때문에 애정으로 키우는 거죠. 자, 그리고 역시나 콜라보 캐릭터를 뽑았다면 5성을 한 마리 더 가져올 수가 있죠. 헤이하치입니다. 이거 공짜로 주는 거죠. 요거 예전에 스트리트 파이터 콜라보 할 땐 캔을 줬었죠. 캔. 제가 그거 할 때 게임을 시작했었는데, 자, 요거 철권 콜라보 하면서 여기서 게임을 시작하시는 분들은 요 녀석을 먹을 수가 있다. 아주 좋은 녀석이니까 룬까지 엄청나게 좋은 거 주니까 요거까지 껴서 그냥 쓰셔도 됩니다. 아니면 피규어라고 생각하시고 그냥 갖고 계시면 돼요. 자, 이것도 나쁘지 않죠. 그냥 공짜로 주는 거기 때문에 우편함에서 이렇게 찾으시면 됩니다. 무려 5성이에요. 5성. 저 솔직히 암속성인 줄 알았거든요. 생긴 게 약간 암속성이잖아요. 자, 요거 근데 불속성이더라고요. 맙소사. 딱 생긴 건 완전히 암속성 같이 생겨가지고 이렇게 해서 5성 헤이하치까지 먹었습니다. 자, 5성이니까 눈도 다 껴져 있고요. 그냥 한번 키워서 한번 써봐야죠. 자, 그렇게 하면 하나, 둘, 셋, 넷, 네 마리가 있습니다. 5성. 4성은 3마리가 있고요. 자, 여기서 이제 얼마나 더 먹을 수 있을지는 기대가 됩니다. 한참 남았습니다. 어차피 먹어야 될 거. 아, 제가 또 카자마진도 좋아하거든요. 이 녀석 멋있죠.
자, 뽑기 안 끝났죠? 뽑기 안 끝났습니다. 전설의 조각 400개 있으니까 4번 더 뽑고요. 자, 콜라보 터져줘야죠. 5성. 자, 한 번 남았다. 가자! 마지막 한 발! 아이고, 역시나 쓰잘데기 없는 것들만 나오네요. 자, 전설의 소환서 6장 있습니다. 오, 콜라보. 좋은 소식이 있기를. 역시나. 불속성 없던 거죠? 없던 겁니다. 불속성 니나 윌리엄스. New네요. New. New가 뜨면 없던 거죠. 자, 그리고 안 끝났습니다. 아직도 안 끝났어요. 자, 암살자. 참나. 저런 거 나오고 있네요. 테마협회 파이터. 콜라보가 떠야지 의미가 없습니다. 자, 그렇죠. 콜라보. 자, 불속성 떴더니 바로 또 불속성 떠고 있네. 한번 나오기 시작하면 저렇게 계속 나오더라고요. 자, 전설의 전속성입니다. 여기서는 비담을 노려야죠. 비담을 노려야 됩니다. 자, 콜라보 아니어도 되니까 비담 5성 하나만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그런 희망을 품고 게임을 해야죠. 야, 빛속성 해적선장이라니. 맙소사 진짜. 여기 튀어나온다 정말. 그냥 4성 줄 거면 콜라보에서 주지 정말. 다 갖고 있던 거를 주네. 자, 그리고 저는 철권 소환서가 있습니다. 여기서 좋은 소식을 기다려봐야겠죠? 역시나 4성이네요. 자, 니나 윌리엄스 다 떴고요. 자, 그리고 여태까지 이벤트를 통해서 모아놓은 초월의 소환서 조각이 있습니다. 이거는 5성이 두 마리가 나오죠. 600개 있으니까 300개 300개 써가지고 콜라보 캐릭터 바로 걸려주고요. 너무 좋았다. 너무 쌍중복이다. 야, 이게 떴는데 또 중복이에요. 그럼 또 저는 또 갈아야죠. 또 갈아야 했습니다. 지금 갈고 왔고요. 마지막 한 장이니까 찬란 있으니까 무조건 5성입니다. 이거 콜라보 캐릭터 떴고요. 여기서 야, 이건 정말 쌍아대기를 날려도 욕을 안 먹을 상황이죠. 물풀 피닉스만 세 번째인가 네 번 봤네요 지금. 운이 정말 이렇습니다. 또 중복이에요. 또 갈고 와야죠. 이렇게 해서 저는 결과가 이러네요. 뭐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모은 거 치고는 열심히 모았는데 말이죠.
결과가 썩 마음에 들진 않네요. 근데 또 저보다 안 뜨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을 실망할까봐 저도 징징거리는 건 그만할게요. 자, 그나마 좀 잘 나왔다고 생각해보겠습니다. 정말 열심히 모았는데 말이죠. 이벤트 끝나기 전에 요거 헤이하치는 공짜로 주는 거니까 게임을 잠깐 잠깐 하시는 분들도 받아놓으면 좋겠죠. 이거 어차피 조금만 참여하시면 얻을 수 있는 캐릭터니까 5성 공짜로 주는 거 잊지 말고 꼭 받으시고요. 여러분들이라도 좋은 결과가 좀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꼭 비담 5성 터지시길. 그럼 저는 여기까지만 할게요.